아, 재밌었다. 자, 그리고 아니 잠깐만, 심지어 재밌어. 헉, 갓겜. 완전 갓겜. 재밌어요. 재밌어졌어. 아, 아니야, 재밌었어. 늘. 늘 재밌었어요. 완전, 완전 재밌다. Consume, 와인, 스피, spirits? Spirits? 리, 뭐, 전 못 알아보겠다. 일단 와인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와인을 왕창 마셔보죠. 와인, 어, 와인. 한 잔 더. 그래, 오늘 해버려. 나 내일 게임 못하니까 오늘 다 마셔버려. Good! 도전 완료! 그리고 아, 이거 말고. 오, 일 일 벌써 이제 두 개 남았죠? 두 개가
아드리안 이오칠공님 어서오세요 캐파.
Craft lead 챔, 이게 what? Kill honey beast while intoxicated by mountain honey moonshine. Mountain honey moonshine 마시고 kill honey beast, honey beast를 죽이라는 거랑 formal wear 약간 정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거 있고 craft lead 모르겠네 이건.
아드리안 이오칠공님 어서오세요 캐파.
모르겠다. 일단 선글라스 끼고 도전 과제 하는 거 그것도 했어요. 자, 이제 의상을 다시 레이더 파워 뭐. 어, 올빼미 가면 생겼다. 입어봐. <laughs> 귀여워. 어, 어떻게 귀여워. 너무 귀엽다. 잠깐만, 저 조명 있는 데서 한번 찍어볼게요. 조명 있는 데서. 어, 어떡하냐. 너무 귀여운데? <laughs> 너무 귀엽다. 저 할배도 같이 나오게. 아, 안, 앉기 하자. 앉기 하면 되겠다. 앉기 하면 되니까. 거리. 거리 뭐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 그냥 조금만 할게요. 조금만 하고. 자세를 앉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앉기. 아니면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귀엽다. 좀 밝게, 좀 밝게. 낮에 찍은 것처럼.
원더러 삼육구구님 어서오세요 캐파.
엽. Good! 됐다. 아, 좋아요. 올빼미가 멋있네. 소형핵! 좋았어. 나도 소형핵 막 겁나 뿌리고 다녀야지. 역시 화력의 끝은 소형핵이구만. 소형핵. 아, 근데 전설을 또 못 잡은 게 진짜 안타깝네요. 소형핵. 자, 그러면요. 지금 시간이 아직 남으니까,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잡병. 엄청 많네? <gasps> 이거 잘못하면 못했겠는데요? 워낙 사람들이, 강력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끝내버렸는데.
원더러 삼육구구님 어서오세요 캐파.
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캐파. 어, 원더러 아시는구나. 원더러. 완전 멋있습니다. 원더러는 그거죠. 폴아웃 시리즈에 나오는 오토바이 이름이에요. 그것도 있고, 그 외로운 방랑자라는 그 주인공 이름도 있죠. 그 별명, 별명. 이름이 아니라 원더러, I'm wanderer, I'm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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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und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대충 뭐, 뭐 이렇게 어, 나는 어디 한 곳에 정착할 그런 인물이 아니야. 난, 난 방황하는 그런 떠돌이야. 막 이런, 이런 내용의 노래죠. 오케이. 그러면은 스코치 비스트 한 번만 더 잡을까? 아직 삼십 분이나 있는데? 삼십 분이나. 응? 개조된 군수공장 방어. 우와, 슈퍼맨이다. 오, 슈퍼맨 있어요. 참, 소셜. 이거 어떻게 바꾸는 거지? 아, 사긴 샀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마마 돌체. 아, 균열 지점이 여기밖에 없나? 여기도 있긴 한데 애매하죠? 여기 근처에도 있던 것 같은데. 근데 거리가 너무 애매해서 그냥 여기밖에, 여기가 제일 가까운 것 같습니다. 다시 가죠. 다시 가, 다시 가. Wanderer, I'm wanderer, I'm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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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und.
그러니까 아까 전설 제가 한 대도 안 때렸는데 뭔가 나왔는데 가죽 갑옷이었죠? 가죽 갑옷? 그 옵션 본다는 거 깜빡했다. 이거는 갈아야겠고 이거다. 아, 카멜레온. 은신한 채 멈춰있는 동안 어? 오! 아, 멈춰있으면 되는 거야? 오, 이거, 이거 입을까? 오, 경량화 시켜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은신. 약간 그거죠. 그 뭐냐. 그 광학 미체. 광학 미체. 어. 그래갖고 막 투명해져가지고 엄청나게 은신 보너스를 받은 상태에서 연발 그 소음기 권총으로 두다다다 해갖고 잡으면은 게임 끝. 그 멋있다. 자, 일단 넘어갑니다. 넘어가야 돼요, 여기. 음, 파워모 좋아. 완전 좋아. 제 목표는 일단 제 이십 몇 개 저 핵융합 코어 무게가 하나당 삼이면은 육십이잖아요, 무게가. 저거를 다 없애는 거예요. 그 제 목표가. 어차피 창고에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다 없애버리고, 어, 레이저 Gatling 쏴 제끼면서 레이저 Gatling에 핵융합 코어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다 없애고, 어, <clears throat> 어, 빛과 어둠의 경계다. 최소한으로 만든 다음에 Gatling, 레이저 Gatling 일단 빼놓을 겁니다. 왜냐면 플라즈마 Gatling이 그 탄창 무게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탄창 무게는 굉장히 가볍거든요. 근데 효율은 Gatling 레이저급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예, 탄창 무게가 나, 그 굉장히 가벼운 플라즈마 쪽이 더 낫겠죠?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이제 레이저 Gatling 쪽인데, 레이저 Gatling은 퓨전 코어가 너무 무거우니까 약간, 약간 걸려요. 자, 이쪽으로. 아, 아까 거기다. 좋아. 굉장히 가까워요. 좋아, 좋아. 통나무 숫자. 아, 이벤트라서 이거 금요일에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금요일에도 이벤트, 이벤트 빡세게 돌고. 진급표창 저거는 진짜 막 운 좋으면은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어요. 막 이게 예를 들어서 아까, 예? 레이저 총을 쏘는 애가 있어? 로봇인가? <clears throat> 아, 로봇들 있네요. 뭐 하는 데지? <clears throat> 응, 아니야. 이거를 끌린다. 됐다. <clears throat> 오케이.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한번 왔던 데네요. 아, 그래서 다시 그 아까 이야기했던 걸로 돌아가자면 운 좋으면 두 마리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저기 아까 한 명이 더 있었어요. 그 근처에. 그러면 이제 벌써 눈치 까고 한 마리가 젠이 됐을 거란 말이죠. 그럼 이제 그거를 그 사람이 잡느냐 안 잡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 사람이 아직 안 잡았다 그러면 제가 잡아버리고, 제가 옆에 지나가니까 또 젠 되겠죠? 그럼 두 마리. 그러면 오늘 당직사관 저 퀘스트를 진행을 딱 끝내는 겁니다. 그렇게 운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음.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고 있죠. 아, 저 아래쪽에 저기 안 가봤는데 저기 슈퍼 뮤턴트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 저기에 소형핵을 막 싸지끼면서 들어가면은 그 중에 얻어 걸려서 전설 하나쯤 있지 않을까요? 전설 별 달린 애들. 그래서 포격으로 잡는 거죠. 포격. 포, 폭격. 폭, 포격. 포격. 미니누크에 의한 폭사. 포탄 낙하로 인한. 으, 렉 걸린다. 사람들이 갑자기 순식간에 나가서 그런가? 렉이 막 또 버벅거리고 있죠. 끔찍. 오케이, 일단 이쪽으로 올라가서 아까도 여기로 올라왔다가 이게 뛰어내리고 그랬는데 일단은 좀만 더 가고요.
어, 균열 지점 떴다. 맵마커에 보인다. 제거. 근데 왜 약간 비뚤어져 있지? 뭐지? 이쪽일 텐데? 아, 뭐 걸려 자꾸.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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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내려다보는 지점으로 해야지. 걔가 또 하늘로 갑자기 촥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잡기 힘드니까. 어? 어? <clears throat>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나오시죠? 너도 나오시죠? 이생, 이승에서. 으아! 내가 산에 있어서 안 내려오나? 어, 맞아라 좀. 어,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딜이 안 박히냐? 아, 혹시 삼 인칭이라서 조준이 잘 안 되나? 아까 그 처음에 잡았을 때랑 느낌이 다르죠? 아, 퓨전코어 벌써 또, 또 썼다. 얘가 딜을 주진 않았을 텐데. 도로로 갑시다. 도로로 가면 아마 내려앉을 거예요. 모르겠다. 으, 가스, 가스, 가스! 어. 아프죠? 아! 오, 고울이다, 고울. 오, 고울, 뭐야, 너희들. 뭐야, 너희들 뭐니? 언제 이렇게 많이 있었어? 아, 중간에 스코치드 지도자도 있구나. 와, 만족. 만족스럽죠? 어, 가스, 가스, 가스!
으. 생각해보니까 제가 레이더 아머, 파워 아머 머리를 안 써서 딜이 이렇게 막 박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어, 자, 구울 고기들 다 어디 갔어? 내가 잡은 구, 그 고기들. 아, 잘 박히고 있어요. <laughs> 어, 유난히 얘 딜 안 박히네. 장전. 쟤 걸렸나 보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걸려버렸죠? 아, 오죠. 에, 걸렸다고 하니까 또 열받았나 보다. 아니야, 나 안 걸렸어. 안 걸렸거든? 흥치뿡? 어? 어디 갔어? 어. 이게 한 발 한 발이 뭔가 관통탄이나 이런 거였으면 더 잘 박혔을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이게 딜이 딸리긴 하네요. 애교하고 살살 녹는다. 좋아 좋아 좋아. 살살 녹는다. 근데도 아직도 이렇게 많아요. 그래, 이 정도면 딜이 잘, 잘 박히는 거지. 그렇지.
Valley threat eliminated.
오, 와우.
Issuing combat commendation.
엔딩 끝내줬죠? 저 어디 갔냐 근데? 저기요? 헉! 어머니한테 돌아왔니? 아, 이거 땅속으로 들어갔는데? 아니! 오, 인사합니다. 안 그래도 잡아도 전설템 잘 안 줘서 빡치는데, 아니, 스며들어가 버렸어. 지구, 지구에게 흡수돼 버렸어요. 아, 아, 이것도 버그야, 이거. 이것도 버그죠. 레이저 무기로 잡으면 이제 구화가, 구, 구화되거나 재가 돼버리잖아요. 재나 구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가끔씩 땅에 흡수돼 버린단 말이죠. 하, 젠장. 없는 것 같죠? 없는 것 같아요.
아, 쉣. 음, 무기. 자, 아까 들고 있던 게 내구도가 별로 안 달았네요. 좋아요. 아, 맞다. 레벨업 했지? 레벨업. 뭐 올리려고 했더라? 음흠. 아, 중화기. 중화기. 끌리는데? 그 에너지 무기 탄 가벼워지는 거 그거나 올릴까요? 아, 과학 올리자. 과학. 과학 올려야 돼요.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과학을 올려야지 개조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과학이 하나 필요하고요. 근데 과학 어딨냐? 여기 있지 않나? 과학 있다 있다 있다. 없죠? 여기 하나 올립니다. 그래서 과학이 intelligent 쪽이 되니까 요거하고 과학 넣고, 자, 과학이 무슨 조사기? 아, 아니구나. 일단은 다른 거 옵션 이게 좀 아까우니까, 어, 깜짝이야. 다른 옵션부터 좀 넣죠. 제 생각에는 범생이 역습, 어허, 전문과학자도 있네. 전문 배관공, 파이프 무기 아니야. 파워모 장인, 설계도 필요. 아, 이거 끼고 해야 되나? 이런 세상에. 부품을 만드는 게 저거 끼고 해야, 해야 되나 봐요, 막. 진짜. 그러면은 음, 과학, 범생이 일단 이렇게 올리자. 오케이, 좋았고요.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오늘 저거 미션 깨는 건데. 어? 이거 스코치 비스트가 먹었나 보다. 오, 브람인데? 고기가 없죠? 이미 먹었나봐요.
응? 아까 다 제가 채취하긴 했는데 혹시 또 젠되지 않았을까 한번 살짝 붙어보고요. 제가 안, 먹, 안 먹은 것도 있을 거예요. 이런 것처럼 저질 울트라사이트 광맥. <clears throat> 여기는 한 십 분 정도 간격이면 나오는 것 같던데 좀만 기다렸다 갈까? 아니면은 그런 방법도 있죠.
큐브 밑줄매니아님 어서오세요 캐파.
그 어디지? 저 위에 화이트 스프링에 올라갔다가 거기 구울들이랑 좀 싸우다가 내려오면서 스코치 비스트 한 마리를 딱 잡는 그런 것도 한 방법이죠. 근데 일단 올라가자. 어? What? 뭐지?
큐브 밑줄매니아님 어서오세요 캐파.
이쪽으로 제가 잡았던 구울들 시체가 다 사라져가지고, 아 참, 어떻게 잡자마자 그냥 사라지냐 또. 안타깝죠? 좋아, 이 안으로 들어가서 사람도 있나? 리조트 안에 있나 보다. 그러면은 골프클럽인가? 저기 올라가면은 가끔씩, 진짜 가끔씩 별 달린 전설이 뜨긴 뜨거든요. 그러니까 가갖고 한번 잡아보고 없으면은 다시 저 균열 지점으로 내려와 볼게요. 아까는 제가 필드에서 봐갖고 잡았는데 그 필드에서 잡은 것 때문에 지금은 이제 필드에서 안 나올 것 같아요. 그 왜 그 사람들이 <clears throat> 건물 안에 있는 거 잡으려고 건물 바로 옆에다가 집 지어서 터렛 깔고 막 그랬었잖아요. 거기 왠지 그쪽 그 건물에 있을 것 같습니다. 웬디고 전설이 자꾸 발광이 뜨긴 하는데 어 뭐였어요? 일단, 일단 한번 해보죠. 일단은 여기였나? 이 길 따라 쭉 올라가면 됐던 것 같은데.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제가 말한 곳이 여기에요. 진짜 가끔씩 가끔씩 별도 뜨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가보죠. 소리? Hello? 어, 계시네요.